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9장 22절에서부터 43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42절과 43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마침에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아멘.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에서는 제사장의 거룩한 옷 가운데에 에봇, 받침, 긴 옷과 또 속옷, 두건, 속바지, 띠, 거룩한 패를 제작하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성막의 모든 역사가 마친 것을 모세가 보고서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이루어진 것을 보고 축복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우선 이 제사장의 거룩한 옷 가운데에서 거룩한 패 부분을 좀 살펴보자면 30절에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도장을 새김같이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 새겼다. 이마에다가 이 거룩한 패를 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데, 이 패에서 보여주는 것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성결함으로, 거룩함으로 나아가야 한다. 죄를 가지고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빛 가운데 계시고 어둠이라고는 조금도 없으신 하나님, 죄와 결코 함께 유하실 수 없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성결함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자격과 힘으로는 이 성결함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만 우리의 죄를 친히 그 몸으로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시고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으로서 우리를 중보해 주시는 주님의 그 완전한 의와 거룩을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 앞에 두려움 없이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입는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하심으로 성결함으로 나아갈 수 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 공로만을, 예수님의 중보하심만을 우리의 의지로 삼고 겸손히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이 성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는 과정을 보면 반복되고 있는 말씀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성막에 어떠한 것이든 간에 브살렐이나 오홀리압이나 지혜 있는 사람들의 자기 생각이나 자기의 어떤 손의 능숙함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영을 따라, 여호와께서 주신 지혜를 따라, 그리고 무엇보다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성막을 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대로 순종하여서 성막의 제작을 마쳤을 때 모세가 이걸 보고서 축복했더라. 여호와의 명령대로 다 이루어졌기 때문에 축복했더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처음 세상이 창조되었을 때 하나님 보시기에 선했더라고 창세기 1장에서 말씀하고 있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선한 것이고 이것이 절로 축복을 불러오는 아름다운 일이다. 우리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선한 것이고 축복이 터져나오는 것이다. 이것을 기억하고 복된 삶, 선한 삶을 원한다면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고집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선을 이루어가는 모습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제사장의 거룩한 패를 통해서 성결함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의 자격과 힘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는 우리의 영원한 제사장이신 예수님을 힘입어 성결하게 나아감을 고백합니다. 예수의 이름만을 의지하고 자랑케 하시고 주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선한 것이고 축복을 불러오는 일이라는 것을 알고 주님 앞에 말씀에 순종하기를 힘쓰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